우리나라 최초의 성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천부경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천부경이네요. 하늘천 합팔구 글경, 하늘 이치에 잘 합하는, 부합이 되는 글이다. 하늘의 이치가 이 경 속에 들어있는 거 아니겠어요? 이 천부경이네요. 이 천부경을 거슬려 올라가 보면요, 단군 시절 또 그 이상 또 한웅 때까지 가는 거죠. 말로 전하다가 녹도 문자로 기록을 하고, 그 후 신라 때 최고운 선생님께서 한문글로 번역을 해가지고 81자로 정리를 했습니다. 그렇게 전해오죠. 이 천부경이 유교문화권에서 깊이 감춰져 있었죠. 그리고 오랜 세월을 지나서 일제강점기 때 이 천부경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그때에 독립운동하는 분들이 큰 보배로 알고 항일투쟁하는 정신적 지주로 삼았습니다. 그렇게 되고 보니까 일제의 탄압이 또 심했죠. 그래서 또 자체를 감췄는데, 해방 후에는 서양 문화가 물밀듯 밀려와서 또 빛을 못 봤죠. 그러다가 요즘 와서는 많은 학자들이 이 천부경을 깊이 연구하고 또 천부경 해설책을 수십 종류가 나왔다는 것입니다. 그 말을 들을 적에 참으로 기쁘게 생각했습니다. 참 다양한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.